수평관계입니다. 지금. 그런데 지금 자꾸 좌파 쪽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정부의 전 검찰총장이다. 그래서 자꾸 이 윤석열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을 수평 상태에 놓지 않고 지금 좌파들은 문재인을 위에다 놓고 있습니다. 지금 자꾸. 그래서 우리가 이걸 깨버리자. 이걸 거꾸로 윤석열 대통령을 위에 놓고 문재인 대통령을 밑에 놓자.
아, <laughs>
이 판을 어떻게 만들 거냐. 이 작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좀 보세요. 현직 대통령, 지금 현재 살아있는 걸로 현직 대통령이 전 대통령을 너 내 특사에 하면 누가 우위죠?
음.
네가 내 특사다 하면 누가 우위입니까? 윤 대통령이 우위입니다. 그 제안을 받아들이면, 그러면 특사는 아무리 전직 대통령에도 현 대통령의 주는 업무를 집행해야 됩니다. 유언장을 주고 가서 이거 전달하고 여러 이렇게 하면 예 알았습니다 하고 가서 전달하고 오는 게 대통령 특사예요. 그래서 이걸 딱 던져서 받아 물 줄 알았는데 받아 무는 순간에 딱 역전됩니다.
그 공산당 출신 사람으로 맞는 발언이다, 그죠? 공산당에서 그게 중요하다, 그죠?
그런데 역시 민주당은 머리가 똑똑한 시들인지라 받아들지 않더라고요.
어, 맞아.
그것만 받아들였으면 완전히 역전시켜놨는데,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런 내부 전략을 모르고 자꾸 좋아하는데 문재인이 그 빨갱이 같은 놈을 무슨 특사냐 자꾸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음, 아, 아,
저희들은 솔직히 그 미끼를 받아들이길 바랬어요.
음, 음, 오케이.
네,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이게 당의 전략이라는 건 여러분 다 지나간 일이니까 우리가 이야기하는데, 이걸 그시그시 저희가 많이 그때 우리한테는 이런 기획이 있었다 하면 좌파들이 가만히 있을까요?
음, 음, 음.
아마 그때 벌써 저를 국회 윤리에 제소했을 겁니다.
공산당 사고방식으로는 못 받아들인다, 그죠?
어떻게 전직 대통령을 그렇게 놓고 보면 아니나.
아, 음,
예, 그래서 다 지나간 일이지만 이런 전략적 계획이 하나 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질의한 게, 당신이 왜 북한 신문통신 방송 개방 문제를 왜 이야기하느냐.
어, 맞다. 그래도, 예, 예, 어,
이걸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 공약인 거 아세요? 여러분 지금 휴대폰에 들어가서 이렇게 제가 치는 대로 보십시오.
음,
윤석열 북한 노동신문 부분적 개방하고 핸드폰에 이제 쳐보세요. 그러면 우리 YTN을 비롯해서 언론들이 쭉 보도한, 며칠 전에도 보도했어요.
옛날에 했던 것 같다. 음,
북한 방송 개방하겠다는 한국 정부, 바로 이거, 자, 부분적 개방, TV는 제외, 이유, YTN, 연합뉴스, KBS 보도문입니다.
김현우 노조국장.
한 번 더.
<laughs>
그러면 이런 문제를 왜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이 공산주의자로 싸우겠다는 대통령이 왜 이걸 공약으로 제기했을까?
왜 제기했느냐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민주주의 국가 정상회의, 10개국입니다. 민주주의 국가 정상회의를 지금 개최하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제는 미국식 민주주의를 뒤따라간 나라가 아니라 우리가 민주주의를 선도하는 국가다. 이걸 지금 우리가 주도해서 가려고 하는데 딱 서방 나라들과 유엔에서 한 가지를 지금 제기하고 있습니다. 뭐냐? 당신의 민주주의 국가라면서 왜 국민의 알 권리를 100% 보장하지 않느냐. 이게 바로 국가안보법의 지금 특별법으로 지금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돌파해야 되기 때문에 부분적 개방이라는 말을 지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해되시죠? 왜 이런 거래? 그러니까 우리가 이겁니다. 우리는 동북아시아에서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동북아시아에서 민주주의를 우리가 이끌고 나가야 됩니다. 일본도 민주주의 개방 척도에서는 일본도 거의나 이제 자민당 독주로 가기 때문에 우리보다 뒤떨어져요. 우리처럼 이렇게 정권이 바뀌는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앞으로 세계 가치관과 민주주의는 누가 주도해야 되느냐? 대한민국처럼 산업화도 했고 민주화도 이루어서 두 가지를 다 달성하면서 식민지도 경험해본 이런 나라가 앞으로 전 세계적인 가치동맹, 민주주의 동맹을 이끌어야 된다. 그래서 한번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정상회의를 한번 주최해라. 그런데 거기에 유엔이 정한 리스트가 있습니다. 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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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보장되어야 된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지금처럼 계속 끌고 가면 안 되니까 국민들이 접촉 가능한 부분에서 부분적 개방하자. 이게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 공약입니다. 예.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당장 여러분들이 부분 개방한다 하니까 뭐 당장 내일부터 TV에 뭐 북한 TV가 나오고 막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게 아니고 예, 모양새 내는 거다라고 잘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휴대폰에 들어가면 이것도 최근 보도자료들 다 있습니다.
YTN은 김현우가 노동시장 하니까, 그죠?
예, 요거 한번 잘 보시면 지금 통일부가.